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10장 6절에서 11절까지 말씀 읽겠습니다. 여호수아 10장 6절에서 11절입니다. 여호수아 10장 6절에서 11절 우리 찾으신 줄 알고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기브온 사람들이 길갈 진영에 사람을 보내어 여호수아에게 전하되 당신의 종들 돕기를 더디게 하지 마시고 속히 우리에게 올라와 우리를 구하소서. 산지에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왕들이 다 모여 우리를 치나이다 하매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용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올라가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 없으리라 하신지라. 여호수아가 길갈에서 밤새도록 올라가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게 하심으로 여호수아가 그들을 기브온에서 크게 살육하고 벳호론에 올라가는 비탈에서 추격하여 아세가와 막게다까지 이르니라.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도망하여 벳호론의 비탈에서 내려갈 때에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큰 우박덩이를 아세가에 이르기까지 내리심에 그들이 죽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았더라. 아멘. 오늘 새벽에 예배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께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기브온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항복했다는 소식을 듣고 그 주변의 다른 이방 족속들이 굉장한 두려움과 분노에 쌓입니다. 왜냐하면 그 지역에서 기브온 사람들은 그래도 인구가 많은 쪽에 속했습니다. 군사력도 강했고 그들 중에서도 그런 기브온이 이스라엘에 항복했다면 그럼 자기들은 어떻게 될 것인가 두려움에 쌓인 거죠. 그래서 이대로 있으면 안 되겠다 싶어서 자기들끼리 힘을 모아 연합군을 형성합니다. 그래서 배신을 한 기브온 사람들을 공격한 겁니다. 그 내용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의 배경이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기브온이 이스라엘과 조약을 맺었기 때문에 여호수아에게 도움을 요청하죠. 당연히 조약을 맺었으니까 여호수아도 군대를 끌고 가서 도와주려고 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십니다. 그 내용이 중요합니다. 8절을 보시죠. 우리 조금 전에 읽었지만 제가 읽겠습니다. 8절.
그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 없으리라 하신지라. 아멘. 자, 이스라엘의 기브온 사람을 도와주는 일에 하나님도 함께 하시겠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하나님 품으로 들어온 사람은 누구든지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거죠. 이방인이든 아니든 상관없이. 자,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방인이든 이스라엘 사람이든 상관없이 구원하시는 전적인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기브온 사람들은 자기가 살기 위해서 이스라엘에 항복했지만 결과적으로는 최고의 선택이었습니다. 단순히 이스라엘의 도움을 받아서가 아니라, 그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울타리 안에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최고의 선택이 되는 겁니다. 자, 그렇습니다. 성도님들, 내가 지금 하나님의 은혜의 울타리 안에 있다는 것이 축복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자, 하나님은 이 전쟁에서도 기적을 베푸십니다. 큰 우박덩어리를 내리시죠. 11절을 또 내려가 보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11절입니다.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여 벳호론의 비탈에서 내려갈 때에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큰 우박덩이를 아세가 이르기까지 내리심에 그들이 죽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았더라. 아멘. 자, 하늘에서 우박을 내리시는데 그 연합군이 언제 우박을 내리시는가 하면 비탈길 내려갈 때. 비탈길은 내려가는 것도 위험하지 않습니까? 급하게 쫓겨서 내려가는데 그것도 위험한데 그 상황에서 우박을 내리시니 더 큰 피해가 있는 거죠. 자, 여기서 놀라운 것이 숨겨 있죠. 지금 하늘, 똑같은 하늘 아래에 있습니다. 연합군은 쫓겨 당하고 있고 뒤에서 이스라엘과 기브온은 쫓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같은 하늘 아래에 있습니다. 그런데 도망가고 있는 연합군에만 우박이 내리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집중해서 그 군대에만 피해를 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 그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10가지 재앙 중에 어떤 재앙이 있었습니까? 흑암 재앙이 있었습니다. 흑암 재앙은 정말 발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 캄캄한 재앙이었습니다. 이것은 태양신을 믿고 있는 애굽 사람들에 대한 심판이었죠. 그들이 믿고 있는 태양이 아무것도 못하고 있으니까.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고 있는 고센 땅엔 빛이 있었다라고 기록합니다. 밝았다라고 기록합니다. 우리 하나님 충분히 그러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백성이 사는 곳과 그렇지 않은 곳은 완전히 달랐던 것이죠. 자, 성도님들, 무슨 말입니까? 이 땅에 안전한 곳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곳이 안전한 곳입니다. 믿습니까? 하나님이 지켜주시면 어디에 있든지 안전한 겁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지 않으면 내가 안전하다 여기는 그곳도 위험한 곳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내가 지금 하나님과 함께 하고 있느냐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여러분과 함께 하시느냐는 겁니다.
성도님들, 어떤 상황에든지 내가 먼저 하나님 편에 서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안전한 삶으로 이끄심을 믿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이 전쟁은 100% 이스라엘 승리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시간이 부족했습니다. 조금만 더 있으면 연합군 완전히 물리칠 수 있을 텐데 시간이 부족하니까 여호수아가 놀라운 선포를 합니다. 시간을 벌기 위해서. 12절로 내려가 보죠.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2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시던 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이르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하매. 아멘. 지금 여호수아가 태양과 달에 명령하고 있습니다. 우선 시간을 멈추고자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인데 우선 여호수아가 이런 선포를 한다는 것이 놀랍습니다. 이런 믿음의 선포를 한다는 것이 놀랍고 그가 믿음의 선포한 그대로 하나님께서 들어주시는 것도 놀랍습니다. 하나님이 시켜서도 아니고 여호수아 자신이 지금 태양과 달에 명령하고 있는 것인데 하나님이 그것을 그대로 들어주신다는 겁니다. 자, 13절을 또 보시죠. 제가 읽겠습니다. 중간까지만 읽겠습니다. 13절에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기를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기까지 하였느니라. 아멘. 시간이 부족했는데 원수를 물리칠 때까지 하나님께서 해를 비춰주신 겁니다. 그 선포대로 태양과 달이 멈추어서 진멸하기까지 시간을 벌어준 거죠. 자, 성도님들, 당신의 백성이 승리하기까지 태양과 달을 멈추시는 하나님을 정말 믿습니까? 그런 일들을 하나님이 이루실 수 있다는 걸 정말 믿으십니까? 그럼 지금도 그렇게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을 승리하기까지 놀랍도록 인도하신 하나님이 지금도 여러분의 하나님 아니십니까? 믿습니다. 먼저는 여호수아의 믿음이 정말 훌륭합니다. 어떻게 태양과 달을 멈출 생각을 할까요? 어떻게? 이것은 정말 하나님을 향한 절대 믿음 없이는 불가능한 선포입니다. 내가 이렇게 선포하면 하나님 들으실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선포할 수 있죠. 여호수아가 어떤 믿음의 사람인지 위기 때 분명히 드러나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리고 그 믿음 그대로 받으셨죠. 자, 그러니까 성도님들, 믿음은 위기 때 빛을 발합니다. 믿음은 위기를 기회로 바꿉니다. 믿습니까?
자, 오늘 여호수아의 모습을 보면서 믿음의 사람들에게 있는 공통점을 발견합니다. 그것은 정말 하나님 제대로 믿는 사람은 자기 믿음이 필요한 어떤 일에 있어서만큼은 굉장히 적극적이라는 겁니다. 소극적으로 마지못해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 상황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최대한 의지하는 삶을 산다는 겁니다. 그런 사람 되시길 바랍니다. 믿음에 있어서만큼은 적극적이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 같은 선포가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자, 우리 하나님은 나의 적극적인 믿음에 적극적으로 반응하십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이런 고백을 하죠. 빌립보서 4장 13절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아마 바울이 여호수아 같은 상황에 있었으면 바울도 비슷한 선포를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나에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그 믿음으로 우리도 살아야죠. 따라서 내가 미리 짐작하고 포기할 것이 아니라 우선 해보고 부딪혀 보는 겁니다. 그리고 그 상황에서 하나님 어떻게 이끄실지를 기대해 보는 겁니다. 왜냐? 포기하지 않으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성도님들, 나의 적극적인 믿음을 쓰시는 그 하나님 정말 믿으시고 더 큰 믿음의 은혜 체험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더 적극적이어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최대한 의지하게 하여 주옵소서. 여호수아처럼 그렇게 믿음으로 선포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태양도 멈추고 달도 멈추려는 믿음이 도대체 어떻게 나올 수 있었겠습니까? 평소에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았겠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도 여호수아와 같은 믿음 주시옵소서. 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바울의 믿음을 주시옵소서. 정말 우리가 그런 적극적인 믿음의 사람 되어 하나님께서 내 믿음을 어떻게 사용하실지 기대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미리 짐작하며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부딪히며 하나님 믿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믿음의 백성들 반드시 책임져 주시옵시고 반드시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